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영생입니다. 오늘은 저의 팬미팅이 있는 날인데, 소리가 많이 안 들어가겠구만. 핸드폰으로 이렇게 셀프캠을 찍어본 건 오랜만인데 되게 어색하네요. 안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문을 열어야 이쁘게 나오는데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오늘 또 특별하게 오늘 또 할로윈 데이잖아요. 그래서 좀 핫한 place, hot place는 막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온라인으로 할로윈 파티를, 파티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예, 할로윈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또 팬미팅 오랜만에 하는데요. 노래는 그렇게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팬미팅이다 보니까. 근데 대신에 이제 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놔서, 노래방 이벤트라고, 노래방을 안 간지도 너무 오래됐고, 예, 공연에서 좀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곡 있으면 신청을 해주시면, 네, 즉석에서 부르는 그런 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 오늘 한번 해보고 재밌으면은 그다음부터 조금 계속 이벤트에 넣어보려고요. 근데 왠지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내 생각인가? 아무튼 네, 그렇게 준비해봤고, 또 요즘 또 SNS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SNS를 활용한 그런 토크 이벤트도 준비해봤고요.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이따가 만나요. 나 오늘 얼굴 부었나 보다. 보고플 때 와, 춥다 이거. 아우, 구멍 뚫려가지고. 아우, 목이 조금만 써도 너무 셔버리니.
아, 빡세게 하니까 빠지는구나.
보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 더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뒤에 싶지만 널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깜짝깜짝 놀란 난 오오오오오. 카페에서만 이야기하다 이렇게 손편지 쓰려는 영상 다 해.
그걸로 발라줘. 저기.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팬미팅을 했는데 우리 또 다음에도 오늘 노래방 이벤트 재밌었죠? 네, 저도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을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안녕.